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복음 말씀은 법과 계명에 관한 성찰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법과 계명은 어느 것 한 가지도 중요하지 않은 게 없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에게 제시되어 있는 모든 법들은 우리 교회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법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에 따라서 만들어졌고 또 예수님의 그 말씀을 더욱더 잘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그 교회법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런 법규들을 마련해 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생활에서는 반드시 지켜야 될 법과 또 의무적인 준수 조항들이 있고 우리 신자들이라면 반드시 이 법들을 지키면서 사셔야 되는 겁니다. 특히 우리 신자들한테는 계명과 성사생활을 포함해서 지켜야 될 6가지 의무 조항이 있습니다. 이거를 6대 의무라고 그러죠. 우리 가톨릭 신자라면은 누구나가 반드시 알아야 되고 또한 그 의무로서 지켜야 될 그런 규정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의 그런 규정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이 중에서 지금까지 내가 몇 가지 조항들을 지켜왔는가를 한번 꼽아보도록 하십시오. 첫째로 모든 주일과 의무 축일에는 미사에 참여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법 1247조항입니다.
주일 미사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하셨던 그 십계명의 말씀에 따라서 세워진 하나님의 명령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것이 의무 규정입니다. 그리고 4대 의무 대축일이 있는데 이날도 반드시 지켜져야 되죠. 자, 4대 의무 대축일이 언제 언제입니까? 1월 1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그리고 부활 대축일, 8월 15일 성모승천 대축일, 그리고 성탄 대축일. 이 네 가지 4대 의무 대축일은 주일보다도 전례 등급이 높지요. 우리가 주일 미사도 빠지면은 대죄에 해당돼서 고해성사를 봐야 한다면 이 의무 대축일을 빠지는 것은 더한 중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반드시 고해성사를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빠져서도 안 되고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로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고해성사를 받아야 합니다. 교회법 989조항이에요. 한국 교회에서는 부활과 성탄전에 판공성사라는 이름으로 고해성사를 보도록 권고를 하고 있죠. 그리고 셋째로 적어도 1년에 한 번 부활 시기에 영성체를 해야 됩니다. 교회법 920조입니다. 부활 시기에 단 1년에 영성체를 하지 않는 그런 신자들 거의 없지만은 그래도 영성체를 하지 않는 신자라 할지라도 부활 시기에만큼은 영성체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것. 그 영성체를 하기 위해서는 방금도 이야기했지만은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고해성사를 받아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부활 시기 전에 바로 이 고해성사를 보시고 그리고 영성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넷째로 우리 교회가 정한 날에 단식제와 금육제를 지켜야 됩니다. 교회법 1251조항입니다. 금육제는 몇 살에서 몇 살 때까지입니까? 죽을 때까지는 맞는데 몇 살 때부터? 만 14세부터 죽을 때까지. 특별한 관면이 없는 한해 연중 금요일마다 육식을 금하는 것을 법으로 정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단식제는 몇 살에서 몇 살입니까? 만 18세에서 60세까지. 60세가 지나면 벗어날 수가 있겠죠. 제2수요일하고 이 성금요일에 한 끼의 그런 단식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다섯째로 교회의 유지비를 부담해야 됩니다. 교회법 1262조항입니다. 교회를 유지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교무금을 납부해야 되는데 원칙은 11조, 즉 수입의 10분의 1을 바치는 거지만은 우리 교회는 통상적으로 수입의 30분의 1을 봉헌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로 우리 교회가 정한 혼인법을 지켜야 됩니다. 교회법 1059조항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혼인은 신자들끼리 성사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반드시 성당에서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 앞에서 혼배성사를 해야 되고, 만약에 미신자하고 결혼을 할 경우는 반드시 교회에서 관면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조항을 어길 시에는 조당이라고 해서 일체의 성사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참고로 조당이라는 말은 한자로 막을 조자에 막을 당자, 글자 그대로 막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흔히 우리가 조당 걸렸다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구교 시절에 쓰던 그런 용어고 지금은 조당이란 말을 쓰지를 않죠. 혼인무효장애라는 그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12가지 혼인무효장애가 있는데 복잡하고 또 깊이 할수록 골치만 아프니까 여기서는 다루지를 않겠습니다. 자, 이상 이 6가지 의무 규정은 우리 가톨릭 신자라면은 지켜야 될 최소한의 마지노선이라는 거죠. 즉 가톨릭 신자라면은 적어도 이 정도는 지켜줘야 하는 최소한의 한선을 지금 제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6가지를 내가 잘 지켰다고 해서 신자로서 잘 사는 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이 6가지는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지금 이 6가지를 다 지키고 계신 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이 6가지만 다 지켜도 대단하신 거죠. 이거는 대단해서 대단한 게 아니고 시대가 시대라서 그런 겁니다. 요즘은 성당 밖에만 냉담자들이 있는 게 아니죠. 성당 안에도 지금 무수한 그런 냉담자들이 있습니다. 성당은 다니고 있지만은 기도 생활은 전혀 하지 않고 주일 미사만 겨우 나오죠. 이런 사람들이 성당 내의 냉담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조당이 뭔 말인지도 모르고 판공성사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의무대축일 따위도 알지를 못합니다. 교무금이 우리 신자들의 의무라는 사실조차도 몰라서 교무금을 내지 않고 있는 그런 신자들도 많죠. 이처럼 의무조항들도 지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신자로서의 도리를 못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적어도 이 6가지 의무 조항들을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다 엉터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히 이 6가지 조항들을 지킨 것에만 만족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6가지 조항들은 모두 최한선만을 제시해 놓은 것이죠. 적어도 이 정도는 최소한 지켜줘야겠고, 진짜로 우리가 제대로 살고 싶다면은 우리가 교회가 제시해 놓았던 그 한선 그 이상으로 살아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규정상으로는 모든 주일과 의무축일에 미사에 참여해야 된다고 하지만은 이것만 지켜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최소한 이 정도는 지켜줘야 한다는 한선을 제시한 것뿐이지 사실은 이 이상의 신앙생활이 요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열심한 신자들은 주일 미사는 물론이고 평일 미사까지 철저하게 지키고 있죠. 열심한 신자들은 평일 미사 빠지는 것도 주일 미사 빠지는 거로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미사가 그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우리 교회법이 제시하는 범위 이상으로 살고 있고 바로 그 속에서 법이 주는 진정한 자유로움을 느끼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고해성사를 받도록 법으로는 그렇게 규정되고 있지만은 이 또한 최한선을 제시해 놓은 것뿐이죠. 그런데도 우리 신자들 중에 교회법을 좀 안다는 그런 분들은 1년에 한 번만 고해성사를 보면 된다고 그런 말들을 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대로 영성생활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고해성사를 봅니다. 우리 교회도 한 달에 한 번은 성사를 보도록 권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더 열심한 경우는 보름에 한 번, 또 열흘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 성사를 보기도 합니다. 성인 성녀들은 사나흘에 한 번씩 성사를 보았습니다. 자, 1년에 한 번이나 겨우 성사 보는 사람하고 사나흘에 한 번 성사 보는 그런 사람의 영적인 성장이나 진보가 같을 수 없지요. 자주 성사를 보는 그 사람들은 영성적으로 더 깊어지고 성사 안에서 더 큰 자유를 누리면서 살게 됩니다. 1년 가야 판공 때 겨우 한 번 성사 보는 그런 사람들은 고해성사가 심적인 부담으로 작용이 되겠지만은 자주 성사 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고해성사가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거라고 여겨서 성사를 부담스럽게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고해성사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만끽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다 이런 수준으로까지 우리의 고해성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규정상으로는 우리 교회가 정한 그 날에 단식제와 금육제를 지켜야 하는 거지만은 이거 역시도 최소한의 마지노선인 거지 이걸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로부터 열심한 신자들은 사순시기 동안에 자주 단식과 금육을 지키고 또 고신걷기를 해왔죠. 지금은 이 금육제가 선행으로 대체가 되어서 금육제의 의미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열심한 분들은 지금도 금육제를 철저하게 지키고 있죠. 단식도 우리 교회에서 거의 사라져버렸습니다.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 때부터 단식을 밥 먹듯이 해왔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교회에서 단식이란 말 자체가 아예 사라져버리고 없죠. 그래서 성모님께서 메주고리예를 통해서 끊임없이 단식을 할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메주고리에 단식을 하는 사람들은 연중 내도록 수요일과 금요일마다 물과 빵만 먹고 하는 그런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순시기 40일 동안에 물과 빵만 가지고 단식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죠. 금요일에 육고기 먹으면 안 되니까 회 먹으러 가는 사람들의 그 금육제가 정말 사랑의 금육제일 수 있을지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올해로 나이 60이 넘었다고 이제 올해부터 단식제 안 지켜도 된다고 쾌재를 부르는 그런 사람이 과연 단식의 의미를 깨닫기나 하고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단식제, 금육제라는 것은 그저 성가신 하나의 요식행위에 지나지 않는 거죠. 우리 주님을 위해서 그 사랑의 단식과 사랑의 금육제를 지키는 사람들이야 그 법이 주는 그 의무에서 벗어나서 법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교회 유지를 위한 교무금을 내고 있는데 우리가 교무금만 내면은 그걸로 의무를 다한 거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무금은 신자로서 해야 될 최소한의 도리인 거고, 정말 우리 열심한 신자들은 교무금을 11조 이상으로 내고 또 자기 재산을 교회에 헌납하는 사람들도 있고 큰 돈을 우리 주님 사업에 써달라면서 기탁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렇지만 많은 분들은, 아니 거의 대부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절대 다수의 그런 신자들은 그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교무금이라도 정직하게 내야 되는데 지금 정직한 교무금을 내고 있는 사람들이 몇이나 있습니까? 성경이 권하는 그 11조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교회가 한 달 중에 하루 수입만을 권하는데도 31조마저도 부담스럽게 생각해서 어떻게든 교무금을 적게 내려고 안달을 내고 있죠. 방금 이에서 이 두 사람들 중에 과연 어느 사람이 이 법안에서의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겠습니까?
또 우리 교회 혼인법상 성당에서 성스럽게 혼인가약을 맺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전통이고 미풍양속입니까? 그런데도 요즘은 그 주장스럽다고 본당에서 약식 혼인만 하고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아예 조단인 줄 알면서도 혼인성사를 안 받는 신자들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 신앙도 못 챙기는 그런 사람들이 과연 자녀들의 신앙을 책임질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자녀들도 세례를 받지 못한 채로 결국은 신앙의 기회를 잃어버리도록 만들어버리지요. 우리 교회가 제시해 놓은 법은 최소한의 한법인 거지 최대한의 상한법이 아닌 겁니다. 최고로 이 정도까지만 지켜져야 된다는 것이 아니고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지켜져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법규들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제시하고 있는 법 그 이상으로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게 오히려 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는 그런 비결이 된다는 거죠. 신학교에서 10년 가까이 지내는 동안에 저는 공동체 속에서 내규 생활을 경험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우리 신학교 규칙을 지키는 일들이 쉬운 듯 보이지만은 결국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규칙이라는 것은 구속력을 지니기 때문에 그걸 힘들어하는 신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규칙을 규제라고 생각하는 신학생들은 밤마다 담을 뛰어넘고 밤마다 술을 마시고 밤마다 방에 모여서 떠들었습니다. 늘 전례에 빠지고 늘 수업 시간에 자고 늘 작업 시간, 청소 시간에 빠졌죠. 그런 사람들은 늘 신학교 규칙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규칙이 자기를 규제하고 구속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대개가 얼마 못 버티다가 신학교를 나가버렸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신학교 규칙들이 저를 하나도 힘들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몸이 아파서 힘든 거는 있었지만은 규칙을 지키는 게 힘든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규칙을 지키는 일들이 더 쉬웠고 규칙 안에서 저는 더 큰 자유로움을 누렸습니다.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언제나 신학교 시계보다도 10분 빨리 움직였기 때문이죠. 일어나는 시간도 10분 먼저 일어나고 성당종이 울리기 전에 10분 먼저 가서 앉아 있었고 수업종이 울리기 전에도 10분 먼저 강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10분이 저를 이 규칙의 구속감과 또 부담감에서 벗어나게 해줬던 겁니다.
결국 신학교 법규를 잘 지켜내었던 그 비결은 시간이 저를 움직이지 않고 제가 시간을 움직이도록 했기 때문이죠. 제가 규칙에 구속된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규칙이 저한테 구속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규칙 안에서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신학교 규칙이 저를 사제답게 키워준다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든 지키려고 노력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이 신학교 규칙 속에는 사제생활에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내용들이 그 속에 다 담겨져 있죠. 혼자 사는 법, 함께 어울려서 사는 법 등등 정말 사제로 사는 데 필요한 방법들을 익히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밤에는 대침묵을 지켜야 되고 일절 밤에는 잡담이나 대화가 금지가 되고 또 밤 11시에는 반드시 소등을 해야 되고 또 외부 출입도 통제가 되고 그리고 통상적으로는 외출도 제한이 되고 전화 사용도 제약이 따르고 TV 시청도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은 무엇도 안 되고 무엇도 안 되고 하지 말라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죠. 이런 걸 다 어떻게 지키면서 사냐 이렇게 말들을 하겠지만은 사실 규칙을 지키는 일은 저한테서는 어떤 운동, 어떤 운동보다 어떤 공부보다도 더 쉬웠어요. 의무를 지키려 하기보다는 의미를 지키려고 하면 규칙은 하나도 힘들지 않기 때문이죠. 왜 그래야 되는지 그 의미를 알게 되면은 규칙을 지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일련의 규칙들이 나를 사제답게 키워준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규칙 생활이 더 재밌고 즐거워졌습니다. 저는 지금도 사제 연수나 회정을 가면 시계보다 10분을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연수나 회정 동안에 빠진다거나 딴청을 부리는 일이 없죠. 거기서 배우는 그 어떤 내용들도 내가 사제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되는 그런 내용들일 것이기 때문에 정말 놓치지 않고 들으려고 하고 꼼꼼하게 메모를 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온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공동체의 어떤 법규들도 저를 힘들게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이 하느님의 법과 계명들을 얼마나 잘 준수해왔고 또 우리 교회가 제시하고 있는 이 교회법들과 여러 규정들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습니까? 이런저런 의무 규정들을 부담스럽게만 생각을 하고 마지못해서만 지키려고 하고 법이 복잡해서 골치 아프다면서 불만을 품거나 투덜거리지는 않았는가를 한번 깊이 반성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다못해서 아주 사소한 전례 규정 하나도 우리가 지키기를 어려워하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이 법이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고 내 영신사정에 해가 되는지 덕이 되는지 그 의미부터 다시 찾아보셔야 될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강조해 왔지만 아직도 성전에서 대치목을 깨고 있다면, 지금도 미사 30분 전에 와서 미사 준비하는 것을 힘들어하고 있다면, 고해성사를 봐야 되는데도 합당한 고해성사 없이 미사에 참여해서 모령성체를 하고 있다면 이런 분들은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다시 배우셔야 될 겁니다. 법이 주는 의무감에서 벗어나려면 법의 의미를 발견하고 내가 법보다도 한 템포 더 빨리 움직이고 소극성을 띠지 말고 더 적극성을 띠면서 법에 따라서 움직이려고 하지 말고 법이 내 삶에 맞춰지도록 한다면은 그 사람은 법 안에서 더 큰 자유를 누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법을 자기만 잘 지키는 데 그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얼마나 잘 이끌어줬는지도 여러분이 한번 반성해 보셔야 됩니다. 자기도 잘 못 지키고 또 잘 지키려는 사람까지 못 지키게 회사를 놓고 방해를 놓지는 않았는지 우리 그것 또한 반성을 해보셔야 되겠죠. 이번 주일 교중미사 공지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린 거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주일미사 빠진다거나 또 대제 중에 있으면서 고해성사 없이 모령성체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절대 그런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면서 엄중하게 경고를 한 거 기억하시죠? 네. 그날 저는 모령성체를 하시는 분들한테 미사 마치고 다들 성사 보고 가시라고 그랬고, 그리고 몇몇 분들이 줄을 서서 성사를 다 보았습니다. 근데 저의 그런 사제적인 공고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이 이 잘못된 가르침을 줘서 그릇된 진리로 신자 한 분을 이끌었습니다. 그날 제 말씀을 듣고 모령성체를 한 게 마음에 걸려서 성사를 받으려던 그 교우한테 옆에 있던 신자가 그런 소리를 하더라는 거죠. 저 신부는 맨날 겁만 준다면서 성사 안 봐도 된다고 하면서 이런저런 걸로 성사 볼 것 같으면 성당 못 다니지 누가 성당 다니겠냐고 그러는 하면서 그분이 고해소에 들어와서는 신부님이 정말 겁을 줬냐면서 저한테 되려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오늘 복음에 우리 주님의 말씀을 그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계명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심판대 앞에서 자신이 했던 그 말에 관해서 하나님 앞에 분명히 해명을 하셔야 될 겁니다. 제가 정말 그릇된 진리를 가르쳤다면 하나님은 심판대에서 저한테 책임을 물으실 거고, 만일 그분이 잘못 가르쳤다면 하나님은 그분에게 책임을 물으실 겁니다. 단언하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사제생활 하는 동안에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정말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고 우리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가톨릭의 전통적인 보편 진리를 한치의 소홀함 없이 가르쳐왔다고 저는 단언합니다. 그분이 도대체 무슨 근거로 제가 겁을 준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교회의 보편 가르침을 자기 멋대로 해석해서 어기도록 부추겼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심판대에서 그 말을 해명하시기 전에 먼저 이성에서 회개하시는 편이 더 나으실 겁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들과 계명, 그리고 우리 교회의 교의와 보편 가르침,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제시하는 법규들, 정말 어느 것 한 가지도 결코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자신도 애써 그 계명을 지켜야 될 거고 힘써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남들도 이끌도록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은 1.1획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시대가 지나도 진리는 하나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 하라고 하신 거는 하고 하지 말라고 이러신 거는 하지 않으면서 제가 신학교 내규를 그렇게 빈틈없이 지켜왔던 것처럼 법을 뛰어넘는 그런 초법적인 사람으로 우리 하나님의 법을 지켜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셨죠. 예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하지 말라는 그런 계명에만 묶여서 그렇게 소극적인 차원에서만 머물 것이 아니고 무엇을 하라는 보다 더 적극적인 계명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죄의 기회를 피하고 선의 기회를 쌓으면서 성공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쳐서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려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법과 계명들을 잘 준수하면서 진리에 더욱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